뮤지컬 설교. 바울이 벨릭스 총독 앞에서 이야기했어요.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에 거리낌이 없기를 힘쓰나이다. 사도행전 24장 16절 말씀. 아멘. 대제사장 아나니아는 장로와 함께 더둘로라고 하는 법률가를 데리고 바울을 총독에게 고소하기 위하여 가이사랴에 왔어요. 더둘로가 바울을 고소하며 말했죠. 벨릭스 각하, 우리는 각하 덕분에 오랫동안 평화를 누려왔고 모든 일이 각하의 공로 때문인 것을 인정하고 각하께 감사드리며 한 가지 말씀드릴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사람이 온 세계에 있는 유대인들을 선동하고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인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사람은 나사렛 이단의 두목입니다. 심지어 성전까지 더럽히려고 하여 우리가 붙잡아 왔습니다. 다른 유대인들도 가세하면서 그의 말이 모두 사실이라고 주장했죠. 총독이 바울에게 말하라고 몸짓하자 바울이 대답했어요. 각하께선 수년 동안 이 민족의 재판장이 되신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제 제가 사실을 말하겠습니다. 제가 예루살렘에 예배드리러 올라온 것은 12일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저를 고소하는 사람들은 제가 사람들을 선동한 것을 본 적도 없고 증거도 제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각하께 이 사실을 고백합니다. 유대인들이 이단이라고 말하는 예수의 도를 따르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을 섬기며 모세의 율법과 예언자들의 책에 적힌 것도 다 믿고 모든 사람이 부활하는 하나님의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깨끗한 양심을 갖기 위해 힘쓰고 있죠. 저는 저희 민족에게 구세금을 전하고 하나님께 예물을 바치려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제가 성전뜰에서 정결 예식을 행하고 있을 때 저 사람들이 저를 보았지만 저는 아무런 소동도 일으키지 않았습니다. 제가 한 것은 유대 공의회에서 한 말 오직 하나, 곧 오늘 제가 여러분 앞에서 재판받는 것은 죽은 사람의 부활에 관한 것 때문이다 라고 외친 것뿐입니다. 당시에 벨릭스는 이미 예수의 도에 관한 것을 자세히 알고 있었죠. 천부장 루시아가 오면 여러분들이 제기한 고소 문제를 처리하겠소.
라고 말하며 재판을 연기했죠. 며칠 뒤에 벨릭스는 유대인인 자기 아내 드루실라와 함께 와서 바울을 불러내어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것에 관한 가르침을 들었어요. 바울은 정의와 절제하는 일과 장차 임할 심판에 대해 이야기했죠. 벨릭스는 두려워했지만 다른 한편으론 바울에게서 돈을 받지 않을까 기대하며 바울을 자주 불러내 이야기를 나눴죠. 두 해가 지난 후에 보르기오 베스도가 벨릭스의 후임으로 총독이 되었어요. 그런데 벨릭스는 유대인들에게 환심을 사려고 바울을 그대로 감옥에 가두었답니다. 친구들, 바울이 어려움에 있을 때에도 정직하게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했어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바울이 가야 할 길을 인도하셨어요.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도와주실 것을 믿으며 정직한 삶을 살아가요.